가만히 있어도 심장이 막 뛰는 그런 느낌 받아본 적 있으세요? 뭔가 다가오고 있는, 근데 그냥 빠른 게 아니라 예상 못한 정말 놀라운 무언가. 바로 그 느낌이었습니다. 이 차를 처음 봤을 때 말이죠. 2026년형 현대 아이오닉 6N, 이 차는 그냥 등장한 게 아닙니다. 마치 조용한 방 안에 천둥이 울려 퍼진 것처럼 그렇게 존재감을 드러냈어요. 전기차죠. 당연히요. 그런데 이 녀석은 다른 전기차처럼 속삭이지 않아요. 포효합니다. 당당하게, 강렬하게, 그리고 뼛속까지 자신감 있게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 정말 제대로 준비했어요. 전기차의 성능 기준을 아예 새로 써버린 진짜 놀라운 녀석이 등장했습니다. 이름부터 심상치 않죠. 아이오닉 6N 기대하셔도 좋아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처음 차를 보면 눈을 뗄 수가 없어요. 말 그대로 압도됩니다. 기존 아이오닉 6의 부드럽고 유려한 곡선은 그대로지만 뭔가 더 날카롭고 더 넓고 더 낮아졌어요. 휀더는 양쪽으로 60mm나 더 벌어졌고 20인치 단조휠 안에는 275mm짜리 피렐리 P0 타이어가 딱 들어가 있어요. 전면부는 완전 공격적이에요. 공기 흡입구는 깊게 파였고 헤드라이트는 칼처럼 날렵하죠. 뒤로 가면 날개가 두 개나 있어요. 덕테일과 swan neck wing. 시속 250km에서도 차체를 눌러주는 downforce가 무려 100kg이 넘습니다. 이건 그냥 예쁜 디자인이 아닙니다. 진짜 속도에서 작동하는 공력 설계예요. 문을 열면 그 안은 단순한 실내가 아니라 진짜 전투기 조종석 같아요. 블랙톤 인테리어의 메탈 디테일, 그리고 버킷 시트. 새로운 N 전용 스티어링 휠은 3스포크로 두껍고 그립감이 아주 탄탄해요. paddle shifter도 당연히 들어가 있죠. 하지만 단순한 기어 변속용이 아닙니다. 그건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12.3인치 듀얼 디스플레이는 이제 CCNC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품고 있고 반응도 빠르고 시각적 완성도도 훌륭해요. 그런데 단순히 화면만 보는 게 아니에요. 이건 진짜로 차의 감정을 보여줍니다. N 모드, track management 시스템, 드리프트 최적화 기능까지 다 들어있어요. 네, 이 차 드리프트도 됩니다. 사륜구동이지만 리어 토크를 조절하면서 미끄러짐을 제대로 만들어줘요. 그리고 진짜 소름 돋았던 건 주행을 시작하고 나서였어요. 뭔가 이상하리만치 익숙한 느낌이 드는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NE shift.
이 기능이 8단 dual clutch처럼 가짜로 기어 변속을 느끼게 해줘요. 진동도 주고 가짜 엔진 소리도 들려주고 paddle shift로 변속하는 그 감각까지 그대로 살렸어요. 들으면 그거 좀 가짜 같지 않아 하실 수도 있지만 직접 경험해보면 말이 달라집니다. 전기차인데 기계식처럼 반응해요. 그게 이렇게까지 짜릿할 줄은 몰랐어요. 성능은요, 그냥 미쳤습니다. 기본 출력이 601마력, 그런데 N Green Boost 버튼을 누르면 641마력으로 10초간 순간 상승. 토크는 77.2kg km, 제로백은 단 3.2초. 최고 속도는 256km/h. 하지만 직선만 빠른 게 아닙니다. 코너에서도 살아있어요. Adaptive 서스펜션, active torque vectoring, 재설계된 섀시 구조, 더 강한 브레이크 시스템까지 완벽한 밸런스를 위해 다 갈아엎었습니다. 주행거리는요, WLTP 기준으로 약 470km, 실사용 기준으로는 420km 정도 예상돼요. 충전은요, 800V 고속 충전 시스템 그대로 유지돼서 350kW급에서 18분이면 80%까지 충전됩니다. 가격은 아직 정확히 발표되지 않았지만 아이오닉 5N이 약 6만 8천 달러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녀석은 아마 6만에서 7만 달러 사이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 정도 퍼포먼스를 이 가격에 솔직히 경쟁자들이 무서워해야 할 수준입니다. 자, 그럼 이 차 진짜 어떤가요? 빠릅니다. 똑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재밌습니다. 현대는 전기차를 만들면서 단순히 전기 모터만 박은 게 아니에요. 감정을 넣었습니다. 감각을 넣었어요. 진짜 운전하는 맛을 느끼게 해주는 전기차예요. 아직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형 모델이고 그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달릴 준비가 되어 있고 매 순간이 짜릿합니다. 그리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정도 퍼포먼스, 이 정도 감성. 여러분이라면 이걸 고르시겠어요? 아니면 아직도 더 기다리시겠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전 운전하시고 N으로 진주하세요.